온타리오주의 이기석 토론토 한인회장이 내년에 열리는 연방 총선에 공식 출마한다고 밝혔습니다. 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수당 후보 공천을 받았다고 알린 이 회장은 한인 밀집 지역인 윌로우데일에서 연방 보수당 후보로 출마하게 됩니다. 단독 후보로 나와 경선대회를 치르지 않고 공천을 받은 이 회장은 한인 동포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 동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최선을 다해 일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이 회장은 현역 의원인 알리 에사시 연방의원과 경쟁을 벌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내년 시월 이십일일에 치러지는 연방 총선에는 이 회장 이외에도 리치몬드 일에서 한인 넬리신 후보가 출마합니다. 일찍이 출마를 선언한 신 후보는 현재 보수당 경선대회가 치러지는 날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한인들이 정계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오는 시월로 예정된 토론토 시의원 선거에는 조성용 후보와 박권원, 박정진, 알버트 김 후보가 출마했습니다. 또 강한자 후보가 마캄시에 출마했으며 오로라의 현역 의원인 해롤드 김 시의원이 재선에 도전합니다. 앞서 온주 총선에서는 오랜 경력의 조성준 의원과 한인 이 세 출신인 조성훈 의원이 당선됐으며 특히 조성준 의원은 한인 최초로 장관에 임명됐습니다.